안녕하세요, 여러분. X-ray 삼 단계 대화문 연습 시작해요. 일 번. Why did the doctor take an X-ray of your arm? 자, 일단 주어 동사. 자, 의사가 take 하다. 과거의 행동을 질문할 때 했나요? Did the doctor take? 왜 했나요? 어떤 행동? Take an X-ray. 사진을 찍다. 어떤 사진? X-ray 사진을 왜 찍었죠? 그것도 무엇에? 당신의 팔에. 그랬더니 to see my broken arm. 보기 위해서. 무엇을? 나의 부러진 팔. 물론 주어 동사 써서 음, because the doctor took an X-ray to see my broken arm. 이렇게 왜냐하면부터 시작해도 되지만 친한 사이일 때 이렇게 짧게 어, to see my broken arm. 음, 내 부러진 팔 보기 위해서 우리도 이렇게 간략하게 할 수 있잖아요. 자, 이 번. What did the dentist do your teeth? 자, 일단 주어 동사 the dentist가 하다. 과거의 행동 했나요? 무엇을 했나요? What did the dentist do? 어디 쪽에 당신의 치아에 어떤 걸 했나요? 뭘 했나요? 그러니까 어, 진료했다면 어떻게 했는지, 뭘 했는지. 자, 그랬더니 The dentist took an X-ray of my teeth. 그 치과 의사가 took an X-ray 한 번에 엑스레이 찍었어요. 무엇에? 나의 치아에. 삼 번. Does my toy bear need an X-ray? 자, 일단 뼈대 나의 장난감 곰 필요함, 필요하다. 주어 동사 잡고, 자, 이 동사가 일반 동사고 주어는 삼 인칭 단수니까 행동합니까? Does my toy bear need? 이렇게 나가야겠죠? 뭐, 무엇을 필요로 하나요? An X-ray? 그랬더니 no, 아닙니다. 자, toy bear를 it으로 받아서 삼 인칭 단수 현재니까 그것은 에너지, 행동하지 않아요. 필요하지 않아요. 무엇? One. 여기서 one은 엑스레이 이거를 말하죠. 엑스레이 한 번. 어, 엑스레이 필요로 하지 않아요. 자, 여기까지 완전한데요. 추가적으로 이유를 나타내는, 이유를 말해주는 이유의 부사절. 뭐뭐 하기 때문에. 자, 이런 걸 수식어절. 그리고 부사, 부사구 중에 문장이니까 부사절, 부사절 중에서도 시간, 뭐 장소, 이유, 목적 다양하게 있는데요. because니까 이유의 부사절이라고 적어주세요. 이유의 부사절 이렇게 덧붙여서 대화를 어, 재미나게 이어가면 되겠죠? 어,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. 일 번부터 삼 번 많이 많이 외워주, 아, 외워주셔야죠. 많이 많이 소리내서 읽고 또 읽으면 외워지겠죠? 간단한 패턴 여러분 즐겁게 해주세요.